이번에는 그림판으로 동물을 그려보겠습니다. 선생님은 코끼리를 미리 그려보았어요. 선택을 클릭하고 여러분이 그린 동물의 크기를 적당하게 조절해주세요. 다음엔 복사와 붙여넣기를 눌러서 동물을 한 마리 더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너무 똑같은 모습은 재미없으니 다양한 모습을 위해서 회전도 해주면 좋겠죠. 붙여넣기를 반복해서 동물을 여러 마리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간편하죠? 이번에는 동물의 크기도 조절을 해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귀여운 아기 동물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이제는 동물들과 어울리는 배경을 꾸며줄 차례입니다. 선생님은 코끼리들이 동물원에 갇혀있기보다는 넓은 초원에 있기를 바랬어요. 그래서 언덕을 만들어서 꾸며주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여러분이 그린 동물들에 어울리는 배경을 꾸며주세요. 모두 잘 그렸나요? 다 완성을 하였다면 파일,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해주세요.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만든 작품에 어울리는 제목을 붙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작품의 이름까지 붙여서 저장을 클릭하면 완성!